에휴, 새벽에 이게 뭔 고생이냐. 그러게 말입니다. 에? 정순경, 저기 봐봐. 찾은 것 같네. 가출한 꼬마 숙녀분을. 어? 어이, 얘야, 저 괜찮니? 지원 요청해! 당장! 이 아이의 이름은 김재희, 12세. 끔찍한 살인 현장에서 발견된 이 아이는 한참이 지나도록 아무 말도 꺼내지 않았다. 많은 시간이 지난 뒤 어르고 달래고 나서야 힘겹게 입을 뗀 아이의 증언은 12살 여자아이가 겪기에는 너무나 잔혹한 기억이었다.
가위, 바위, 보.
살해된 채로 발견된 아이는 제2의 친구인 혜영.
가위, 보, 가위, 바위.
현장에 있었던 범인은 두 아이에게
아저씨, 못하겠어요.
안 하면 죽을 텐데? 마치 생사를 건 듯한 가위바위보를 시켰다. 네가 이긴 거니?
친구랑 저는 계속 바위만 내다가 제가 보로 바꿔서. 아저씨, 저는 살려주는 거죠? 가볼게요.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요. 이기면 사는 거 아니었어요?
아니었어.
그럼 가위바위보는 왜 시킨 거예요?
누가 먼저 죽을지는 정해야지. 이겨서 좋았어.
그때 마침 어딘가에서 인기척이 들렸고 그 아저씨 숲속으로 달아났어요.
범인이 피해자를 결박하는 방식이나 살해 방식이 앞서 일어났던 사건들과 같다. 범인의 얼굴을 봤다고 했지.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하니? 네가 범인의 몽타주를 만드는 걸 도와줬으면 한다. 우리는 그 연쇄 살인범을 이렇게 부른다.
갑동이 살아있었네. 매주 금요일 토요일 저녁 8시 40분 방송.